낮에 광치료기 30분만 쬐어도 충분할까요? 거리가 1m 이상이면 효과가 줄어들까요?
광치료기는 제일 좋은 거는 아침에 일어나서 30분에서 1시간 안에 쬐는 게 제일 좋습니다. 내가 아침에 일어날 시간이잖아요. 눈 뜨고 나서 30분 정도의 빛을 쬐게 되면 멜라토닌 먹을 때 잠자는 리듬을 만들기 위해서 먹는 거잖아요. 광치료기는 멜라토닌하고 반대로 아침에 딱 쬐게 되면 깨는 리듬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멜라토닌을 매일 같은 시간에 먹으면 내가 자는 시간이 매일매일 고정되는 거니까 나의 자고 깨는 리듬이 여기에 딱 맞춰서 정렬이 돼요. 광치료기도 아침에 눈 떠서 빛을 쬐게 되면 내가 깨는 시간이 그 시간으로 고정이 됩니다. 그 효과를 보는 거예요. 낮에 졸 때 피곤할 때는 30분 정도 쬐면 충분합니다. 30분 이상 쬐는다고 더 효과가 있지는 않습니다. 생체 리듬을 잠깐 활성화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거리는 이 스탠드형을 사셨나 본데 0.5m, 그러니까 팔걸이 정도 하나 정도에 놓고 이 빛을 쬐는 거예요. 약간 직접 쬐면 더 좋고요. 45도, 40도 정도로 돌아서 이 빛이 내 눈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45도 정도 약간 돌려서 쓰는 겁니다. 사실 거리가 멀면 멀수록 빛이 눈으로 전달되는 블루 라이트 양이 떨어지긴 합니다. 일반적으로 허용되는 거는 한 30에서 50cm 정도 거리에다 놓고 여기에서 한 45도 각도에서 눈으로 쬐고 나는 그때 딴 거 해도 됩니다. 예, 그 정도로 활용하시면 되고, 초저녁에 졸릴 때는 저녁 7시 정도에 30분 쬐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어려우면 꿀잠몰에서 눈에 안경으로 쓰는 게 있어요. 이 안경으로 쓰면은 거리도 딱 일정하고 내가 움직이면서 딴 걸 할 수 있어서 그것도 괜찮습니다.
졸피뎀 반알을 오랫동안 복용했습니다. 끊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어요.
졸피뎀이 반알이니까 5mm 정도겠죠. 근데 고용량은 아닌데요. 졸피뎀의 특성은 효과가 좋기 때문에 자꾸 습관성이 생기고 의존성이 생기고 내성이 생긴다는 문제예요. 현재 반알 정도가 문제되진 않습니다. 약효도 한 3시간밖에 안 가서 드시고 나서 아침에 약효가 남아서 졸리거나 피곤한 것도 별로 없어요. 좋습니다. 하지만 이러다가 반알 매일 먹다가 뭔가 스트레스 들어오면 못 자는 일이 생기고, 그러면 약을 먹어도 못 자니 약을 늘리게 되고, 그러면서 약이 자꾸 늘어가는 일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잠자기 1시간 전부터 핸드폰 내려놓고 취침 루틴 하시고요. 졸피뎀을 드시지 마세요. 취침 루틴 하시다가요. 그래서 내가 자는 시간 10시부터 취침 루틴하고 난 11시 잘 거면 11시까지 가능하면 견뎌보시고요. 대신 핸드폰 안 보고 복식호흡 스트레칭 취침 루틴 하다가 내가 자는 시간이 잠이 안 오면 그때 드시고요. 그것도 어려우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내가 제일 편할 때만 한번 안 먹어보시고, 자 11시가 됐는데 잠이 안 오면 그때 드셔도 됩니다. 미리 먹으면 못 줄이니까 조금 뒤에 먹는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